박갓수다 돌아왔습니다. 시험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우리 선생님들 모시고 막판 여러분들 이 개월 합격 전략하고요. 파격적으로 바뀐 커리큘럼 설명 좀, 좀 드리려고 오늘 자리 마련을 했습니다. 올해 어떻게 커리큘럼 바뀌었는지 백중 선생님께서 설명을 조금 해주시죠. 먼저.
커리가 지금 앞으로 남은 게 이제 구월, 시월 하면 팔 주가 남았거든요. 근데 앞에 이제 삼 주, 또 그 다음 삼 주, 마지막 이 주 요렇게 해가지고 총 팔 주가 되면 앞에 있는 그 삼 주 동안에 총정리 강의를 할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다음 삼 주 동안에 전범위 모의고사 시험을 치고 마지막 이 주 동안에는 각자 정리, 박문각에서도 특별한 서비스를 해드리고 하는 과정인데, 작년에 했던 커리하고 뭐가 제일 크게 달라지냐 그러면, 작년에는 정규 수업 시간에는 쪽집게라 그래서 문제만 풀어드리고 백선을, 그 다음에 총정리, 이론 정리는 일요일마다 선생님들이 날 잡아가지고 별도로 또 특강 형식으로 했거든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그게 너무 비합리적이다 해가지고 이론 강의를 문제랑 같이 묶어서 삼 주 동안에 총정리를 같이 하는 거죠. 이론과 쪽집게 백선을 묶어서. 그래서 교재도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새롭게 막 만들었어요. 마지막 얇은 교재를. 그래서 그 내용으로 조금 이야기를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왜 바꿨는지 막 이런 내용들.
네, 덕수쌤, 이론 특강을 작년에 따로 했고 백선도 따로 했잖아요, 작년에.
나만 이렇게 했지. 백선하고 일일 총정리를 나눠서 했을 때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가 중복되는 내용들인데 문제 형식이냐 지문 형식이냐만 다르지.
맞아요.
그럴 바에는 둘이 합쳐서 삼 주간 한 네 시간 분량으로 총 열두 시간 정도를 전체적으로 진도에 맞춰서 차분히 정리를 하면 두 달 강의할 걸 삼 주면 충분히 한 번 다 다뤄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종합정리해 놓고 틈날 때마다 반복적으로 듣고 보고 외우면 종합정리로는 그만한 강의가 없으니까 훨씬 효과적이에요.
네.
일요일 날 그게 특강 형태로 들어가 버리면 여덟 시간씩, 어떤 선생님들은 막 열 시간, 열두 시간씩 해버리면
지쳐. 점심 먹고 나서는 그렇게 상태야. 하나도 못 알아들어. 서로 그냥 너 안 가니까 나도 안 가라고 앉아있는 거지.
미자도 안 가고 수재도 안 가고.
어, 그리고 아홉 시에 끝났을 때 수강생들이 기립박수를 치는 건 끝내줘서 고맙다는 이야기지 알아들었다는 뜻이 아니야.
예.
이렇게 같이 정리를 하실 여러분 능력도 되신 거고, 그렇게 해야 훨씬 효율적이니까 저희가 처음으로 시도하는 커리큘럼인데 교재도 각각 다들 제작하셨죠?
중개사법은 일단 고득점이 나와야 되니까 이거 하나로도 그냥 끝까지 갈 수 있다.
고득점.
이거 하나로도 팔십오 점 이상 나올 수 있다. 이런 컨셉.
중개사법을 고득점을 맞으려면은 주로 어떤 학습법을 추천하세요?
일단 실력이 부족하면 무조건 기출 지문 연습. 지문을, 지문을 자꾸 내가 외운다 이런 마음으로.
기출지문.
그냥 보자마자 문장에서 핵심이 딱 눈에 보이게 동그라미 같은 스타일.
그럼, 그럼, 그럼,
어차피 문제 푸는 거 그거니까. 이 문장에서 키워드를 딱 찾아내는 거니까. 보자마자 그냥 눈이 그리 가야 돼 그냥.
그럼,
이게 오죽하면 문제 푸는 기계가 돼야 된다고 이게.
그럼 객관식 기술이야.
덕수쌤은 뭐 늘 강조하신 대로 이론 보여주고 문제 바로 적용하고.
이론도 실제 시험에 나오는 기출지문들로 한 거니까 키워드 정리해놓고 그거 적용해서 이 지문이 옳은지 틀린지.
네.
그러니까 어떤 문장은 매년 나오는 문장들 중에 옳게 나오는 표현이 있고 그 부분에서 어디를 바꿔서 틀리게 나오는 지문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나란히 실어주는 거야.
네.
그러면 한 군데만 바꿔서 틀리게 나오는 지문은 옳은 지문, 틀린 지문 두 개만 있고 한 지문을 양쪽을 한 번씩 바꿔가지고 틀리게 나오는 애들이 있어.
음. 음.
그러면 이제 세 줄이 나오는 거지. 옳은 거, 여기 바꿔서 틀린 거, 여기 바꿔서 틀린 거.
음.
그래서 팔월 달까지 꾸준히 수업 들으신 분들은 그 삼 주간 수업을 듣고 나면 헷갈렸던 것들이 다 정리가 되는 거지.
그치, 비출 테마를 확실하게 정리를 하는 거네요. 백종 쌤은 어떤 컨셉으로?
책을 딱 펼치면 왼쪽에 문제 번호가 있잖아요. 예상문제 십삼 번, 이론, 오른쪽에 예상문제 십삼 번에 나올 수 있는 문제 두 개 아니면 세 개.
음. 네.
음.
그래서 예상문제 사십 번까지 왼쪽 이론, 오른쪽 문제. 아마 문제 번호까지 비슷할 거예요. 실전에 들어가서 나오는 것도. 어, 그래서 이 책이 대단히 신경을 쓴
네.
어, 아이, 멋있어.
박문각에서 잘만 이쁘게 만들자고 마지막이라서 이제 구시월 달 가는
네. 네.
멋있어, 멋있어. 좋은 아이디어야.
책이니까 어, 좋은 아이디어예요.
어.
선물 같은 책이죠.
어, 요거, 요게 더 멋있어요. 이것도 있어요.
이거 소문나면 큰일 나.
<laughs>
삼 주 이렇게 백선하고 이론 정리 끝나면 저희가 또 동형 모의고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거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동형 모의고사가 말 그대로 우리 실전 모의고사하고 이제 똑같은 거거든요. 선생님들마다 이제 자기 책임하에 자기가 이제 문제를 만들어서 한 삼 주 정도를 진행을 할 텐데 곧 과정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공부를 하라고 말씀드리냐 그러면 오전에 모의고사 시험을 쳐요. 전범위로. 그 다음 세 시간 해설 강의를 해요. 그럼 오전이 끝나거든요. 그럼 그 오후에 뭐 할 거냐. 그러면 다음 날 다른 과목도 전범위 시험 쳐야 되니까 그때 요, 요 책 있잖아요. 요 책을 다음 날 거를 보고 막 죽으라고 보라는 거죠. 전부 다를. 그 다음에 전범위 공부 끝나고 다음 날 또 시험 치고, 그러면은 요 책을 전범위 공부를 강제적으로 삼 주 동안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때 실력이 확 오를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도 전범위 공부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시험을 치면서 맨날 단원별로만 조금 조금 해가지고 시험 치면 그 전주에 배운 단원 나오면 많이 맞추고, 뭐 한 육 주 전에 배운 단원 나오면 다 틀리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니까 그 공부가 강제적으로 전범위 삼 주 배우는 거, 그게 가능하게끔 커리를 지금 만들어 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되죠.
덕수쌤은 동형 모의고사.
삼 주간 최종 마무리 정리를 했으면 하루 전날 전체를 중요한 거 위주로 한번 딱 복습을 하고 오전에 시험을 볼 때 전 문제를 다 푸는 게 아니라 본인이 민법은 제목이 딱딱 정해져 있으니까 사례 문제도 문제 안 읽고 지문을 보면 아, 위에 사례가 뭐 명의신탁에 대한 사례인지 이중매매에 대한 사례인지 지문만 봐도 드러나게 돼 있기 때문에 일단 문제를 읽기 전에 이 문제를 내가 먼저 풀 건지 일단 넘어갔다가 시간 남으면 와서 풀 건지 그거를 이제 결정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객관식 절대평가 시험은 시험지 딱 펼쳤을 때 외운 게 공중부양하듯이 딱 일어나야 돼. 일 번 오 번, 막 칠 번 이렇게 문제가 일어나야 된다고.
해설 강의할 때 그러면 풀지 말아야 되는 걸 막 풀고 있으면 호통도 치고 합니까? 이걸 왜 푸냐고, 이건 풀지 말라고.
아, 너무 너무 혼내가지고 글 올라와. 야단 좀 그만 치라고.
소위 말하는 시그니처 특강이라는 걸 하는데 지금 요 시그니처 특강 같은 프로그램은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건 필수로 반드시 들어야 하는 특강이 아니고 선생님들마다 시그니처 특강 그래가지고 이 정도 시점에서 이걸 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
네.
여러분 저 같으면 뭐 계산 문제만 한 네 시간 정도 해가지고 짧게 해가지고 난 계산이 약하다. 그러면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것만 들어도 필요한 사람만 오는 거라서 그건 강제사항은 아니에요. 수험생들이 약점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채워넣는 그런 강의만 일요일에 할 거다.
구시월 달 커리큘럼 설명하고 막판 학습 전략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지웅 쌤께서 마무리를 좀 해주시죠.
공개사법은 뭐 일단 기출 반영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으니까 나 점수가 아직도 육십 점밖에 안 돼. 그러면 남은 기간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냥 기출 지문만 외운다. 이런 마음만 가도 합격점은 가능하다. 그런데 나 욕심내고 싶다. 기출 지문 많이 봤다. 그러면 이제 동형과 백선 이걸 소화해야 결국 팔십오 점 이상 고득점 나온다. 그리고 나 아직 이론 부족해. 그러면 무조건 이것만 반복. 이 강의만 반복.
음.
그러면 하루에 한 과목 끝낼 수 있다. 뭐 이런 거. 세 가지밖에 없어요. 점수 안 되는 사람 기출 지문만 끝까지. 나 점수 좀 높-, 높이고 싶어. 이거 반복. 그리고 백선 이렇게.
자, 이쯤에서 저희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박문각이 계속 커리를 바꾸거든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편할까를 커리를 계속 바꾸는, 우리가 앞서 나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 계속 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들한테 응원 좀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거 김덕수 선생이 주도적으로 해서 바꾼 커리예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안 하던 짓 하고 그래. <laughs>
안녕! <laughs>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게 구, 시월 최종 마무리 특강 특별판으로 제공되는 교재입니다.
오, 되게 잘한다.
이 교재는 구, 시월 달 학습 계획, 자신의 다짐을 글로 올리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제공하도록 하니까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몇 명한테 주는 거예요?
예, 과목당 열 분이고
과목당 열 명이에요? 총 열 명이 아니고?
과목당 열 개씩, 그러면 네 명이니까 총 사십 권.
어.
그래서 본인이 이걸 다 드리는 게 아니라 댓글을 남기시면서 어느 선생님 책을 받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당첨되신 분들한테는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탕. 그래서 야타, 야타. 뭐, 나 합격해 임마. 어, 욕한 거 아니에요. 욕한 거. <laughs> 어? 내가 이, 이 여기에 있는 요.
많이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혹시 또 당첨 안 되신 분들 저희 박문각 온라인 홈페이지에서도 유사 이벤트 <laughs> 진행 중이니까요.
네.
박문각 온라인 홈페이지에서도 신청할 수 있다는 걸 참다 참다 기다리다 못해 제가 말씀드리면서 네.
하여튼 박문각 근처 막 돌면서 막 달라 그러세요.
끝!